안녕하세요. 레이븐2 재밌게 즐기고 있는 이드입니다. 지금 이제 드디어 3대합이 797로 곧 이제 800이 가능하거든요. 이 무소과금으로 3대합 800이면 좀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3을 좀 높여가지고 3대합 800을 좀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최상급 성의가 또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희귀 하나만 나오면 오늘 또 영웅 하나를 더 추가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또 중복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뽑기 하기 전에 오늘 이벤트 마지막으로 받은 유적석하고 헤브스톤하고 잠재력을 한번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딱 한 번씩만 다 도전이 가능하긴 하네요. 일단 라이트닝 불릿부터 한번 레벨을 좀 높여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 한 4번 정도 시도했는데 아직까지도 플러스 1이거든요. 최소 2 이상이 좀 갔으면 좋겠네요. 좀 가볼게요. 자, 제발 2 이상. 오, 좋아요. 드디어 플러스 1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유적석 매직 윈드를 하면 될 거고 거신의 혼을 넣어야 되겠죠. 야, 근데 이거 진짜 6%를 뚫어야 되는 거라서 사실 기대감이 거의 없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이 거신의 혼은 10개를 이상 모아서 한 번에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해서 과연 맞출 수 있을지가 좀 의문이긴 하네요. 그 다음에 잠재력입니다. 잠재력은 여기서 지금 3 정도만 나오면 일단 무기공력 1을 올릴 수 있어요. 확률은 한 11% 정도 될 거고요. 자, 갑니다. 제발 3 이상. 가자! 아, <laughs> 네, 이건 또 다음에 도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모아놨던 이 최상급 성의에서 희귀가 나오긴 해야 돼요. 일단 스텔라부터 제물로 주고 이제 최상급 성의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일단 이건 제물입니다. 제물 잘 들어갔고요. 제발 일단 상자 하나만 나와도 영웅성의 하나를 추가할 수 있어요. 3, 2, 1 가자! 아, 일단 번개 안 쳤고 제발. 아, 안 쳤어요. 이제 합성으로 해야 되는데 합성이 너무 안 돼서 좀 자신이 없네요. 두 번입니다. 두 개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과연. 오케이, 나왔어요. 이제 실패해도 실패 보상으로 하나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도 이왕이면 합성이 성공하면 좋겠죠? 자, 갑니다. 3, 2, 1 가자! 오! 나이스입니다. 성공했어요. 과연. 이야, 마지막에 그래도 합성이 성공하네요. 좋습니다. 첨탑의 지배자. 오케이, 있는 걸로 나왔어요. 좋습니다. 바로 확장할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중복 두 개가 생겼고요. 그리고 합성으로 나왔기 때문에 실패 보상은 그대로 있거든요. 또 이걸로 바로 세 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빠르면 한 2주 안에 이제 전설 합성을 한 번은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이 좋으신 분들은 한 번에 나오기도 하는데 저는 사실 성의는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약간 자신이 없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실패 이력을 만들어서 나중에 스페셜 쿠폰이 나왔을 때 계속해서 전설을 노려볼 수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이번에 전설 도전을 좀 빠르게 하려고 하는 거고요. 한번 이제 컬렉션으로 3대 합 3 정도를 높여보도록 할게요. 좀 싼 것들이 나오면 바로 그냥 구입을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성수명중 하나를 올려볼게요. 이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등록하고 15짜리 하나 구입해서 공각 만들면 되겠죠? 좋아요. 79, 80이면 가격이 나쁘지가 않거든요. 둘 다 구입을 해서 방어력을 또 1 올릴게요. 좋아요. 이제 1만 더 올리면 드디어 3대 800이 됩니다. 24 싸니까 일단 미리 구입을 해놓고요. 66에 133 나쁘지 않네요. 자, 이렇게 해서 99, 66, 133 해서 좋아요. 드디어 이제 800을 찍었고요. 이왕 올린 김에 조금씩 더 올려보겠습니다. 99, 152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바로바로 구입을 해서 또 올리고 61, 110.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네, 방어력도 올릴게요. 이거는 하나짜리 10짜리 구입해서 강화하면 되겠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대 합 802까지 올렸습니다. 이제 1000 크리스탈이 남았는데 마지막은 이제 저번에 구입했던 지옥의 축제 성의 소환 이거 하나를 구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또 최상급 성의 11에 있는 걸로 한번 또 도전을 해볼게요. 좋아요. 10개가 나왔으니까 두 번이 도전 가능하고 지옥의 축제 보물상자도 까볼게요. 아, 제일 안 좋은 게 나왔네요. 자, 두 번 까보겠습니다. 여기서 또 영웅이 나오면 대박이긴 해요. 3, 2, 1 가자! 아, 번개 안 쳤고요. 아, 진짜 번개 안 치네요. 그래도 잠재력이 뭔가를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3 이상 가자. 아, 계속 1 또는 2밖에 안 뜨고 있거든요. 제발. 3! 아, 2예요. 아, 너무 아쉬운데. 아직 기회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7번째에서 좀 고생을 하고 있네요. 지금 이걸로 한 8번, 9번 돌린 것 같은데 3 이상이 안 뜨고 있긴 합니다. 사실 이게 정상이긴 해요. 앞에가 좀 비정상적으로 잘 나오긴 했습니다. 예, 마지막에 1000 크리스탈은 그냥 완전 무과금이 나긴 했네요. 이제 내일 또 패치가 되면 그 특무대 영웅 모자가 나오잖아요. 지금 쓰고 있는 모자가 이 명중 3만 올라가는 거라서 만약에 그 특무대 영웅 모자가 공격력과 명중 같은 것들이 같이 많이 올라간다면 또 모자를 가는 게 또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모자의 스펙을 보고 만약에 좀 갈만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다음 주는 이제 모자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